하나님께서는 결코 누구와도 그분의 영광을 공유하지 않으신다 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그분은 이방 신들과 그분의 영광을 공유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그분의 자녀인 우리와는 영광을 공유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으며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영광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42장 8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과 찬송을 우상들에게 주시지 않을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그의 자녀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영광의 참여자가 되도록 만드셨다는 것은 오늘 이 밤 우리가 꼭 기억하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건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버지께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저에게 주신 그 영광을 그들이 천국에 왔을 때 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그 영광을 말씀하시고 또 그런 다음 믿는 우리에게 그 영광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이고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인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의 예수님은 당신이 누리고 있는 그 영광을 우리와 공유하는 것을 꺼리지 않으십니다. 그 영광이 뭡니까? 이미 창세 전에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누리던 영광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교와 연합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렸던 그 영광입니다. 그걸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꺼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을 오늘 저와 여러분, 믿는 우리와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함께 나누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우리는 믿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혹시라도 나는 겸손한 마음이 있어. 그래서 나는 그런 영광을 받을 자격이 없어. 그렇게 하면서 거절한다는 것, 이거는요, 겸손이 아닙니다. 이거는 무지와 불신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로마서 8장 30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의롭게 된 존재이며 영광스러운 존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시시한 존재로 보지 마십시오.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자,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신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셨고 예수님이 누리시던 동일한 영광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주었사오니 그들에게 줬다는 거예요. 오늘 믿는 우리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자예요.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빛을 주셨고 우리에게 영광을 주셨기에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는 존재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 드러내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내 삶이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영광스러운 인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